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흰사람입니다. 오늘은 먼 나라 이웃나라, 사실 먼 나라 카타르에 왔습니다. 카타르 하면은 월드컵이 떠오르시고 월드컵만 <laughs> 떠오르실 텐데요. 저도 그랬는데 아주 조금 찾아보니까 인구는 이백칠십만 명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세계 일, 삼 위권이라고 하니 역시 에너지 자원의 힘은 대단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엄청난 자본력 덕분인지는 몰라도 이천이십삼 년부터 십 년간 에프원 그랑프리가 펼쳐질 이곳, 시원시원한 코너링 속도를 즐기며 왠지 모르게 에프원 초고수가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Qatar Grand Prix Losail 인터내셔널 Circuit 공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tup부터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balanced setup을 추천드립니다. 왜 일단이냐 하면은 물론 기록상 increased speed setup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진짜 편하게 안정적으로 좀 여유롭게 플레이 하시려면은 balanced setup이 정말 좋더라고요. 게다가 아직 연습 단계 서킷을 알아가는 과정이므로 balanced setup이 적합하지 않을까 저 멋대로 단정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후 서킷 자체를 마스터하셨을 때 increased speed setup 사용 또는 rear wing, front wing 설정을 따로 만져주셔서 속도 제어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서킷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서킷으로 왔는데요. setup 살짝의 부가적인 변동사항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balanced setup을 사용하시면은 differential 값 칠십 퍼센트는 그대로일 텐데 front brake bias 값이 육십일 퍼센트인가 육십이 퍼센트인가 그러실 겁니다. 근데 저는 그러면은 너무 이 에프원 차량 앞쪽 뭉쳐있는 느낌, 뭔가 갑갑한 느낌, 휠락거리는 느낌이 싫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front brake bias 값을 오십팔 퍼센트까지 낮춰서 사용을 할 겁니다. 이거는 근데 사람마다 개인적인 성향 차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balanced setup만 사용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인트 다시 짚어보도록 하시죠. 자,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이 마지막 코너 진입 전 마지막 braking point라고, 어, 그래서 어차피 나중에 짚어드릴 건데 왜 지, 여기서 조금 천천히 갔냐면은 여기 어, 이 카타르 서킷 자체가 조금 널널합니다. 널널하다라는 게 좀 고속 코너, 그러니까 속도를 높게 가져가도 괜찮은 코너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코너도 그러면 좀 여유롭게 가져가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진짜 들기 쉽더라고요. 어, 저도 연습할 때 수없이 나갔습니다. 어, 이 서킷을 수없이 이탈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약간 좀 과하게 많이 잡네 라는 느낌까지 가져가실 정도로 잡아서 braking point 조금 좀 빡세게 가져가 주신 다음에 탈출 속도 높이는 그런 방식으로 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까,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나쁘지 않을까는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자, 왼쪽 보시면 디알에스, 이것도 마지막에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디알에스 이건 생각보다 놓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다. 어, 그, 놓치는 분은 거의 못 봤어요. 생각보다 잘 보이기 때문에 저거는, 어, 꼭 챙겨 가주시도록 하세요.
하세요? 어, 뭔가 사세요란 말도 참 나쁜 말인 것 같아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어, 가봅시다. 자, 일단 조금 컨셉 말씀드리자면은 카타르 서킷 일단 고속 코너 많고 상당히 서킷이 널찍널찍한 데다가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기어 단수도 너무 막 삼 단, 일 단, 막 이 단, 삼 단까지 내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최소 사 단이라고 해주셔도 좋고 좀 깊, 급, 이렇게 깊숙한 코너다, 좀 급하게 이렇게 브레이킹해서 좀 치고 돌아가야 된다. 그럴 때 삼 단까지 내려야겠다. 그러니까 일 단, 이 단을 가져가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으로 해주실 정도로 느긋하고 여유롭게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편하게 도실 수 있는 서킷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조급하면 진짜 조급해져요, 서킷은. 근데 여기는 근데 좀 여유롭게, 아 괜찮아, 널널하게 해, 충분히 에프원 차량, 에프원 머신이 충분히 다 극복할 수 있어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해주신다면은 그만큼 널널해지는, 진짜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서킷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유롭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좀 여유롭게 해볼게요. 너무 급박하게 시간 타, 쫓기지 않고. 자, 가주시면은 왼쪽에 브레이킹 포인트 백에서 잡으시면 널널하고요. 생각보다 구십, 팔십에서 잡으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살짝의 이 휠 락이 걸리는 느낌이 들긴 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는 진짜 그거 연습하기도 너무 좋아요. 심 레이싱의 기본이죠. 이 연석을 이용한 out, in, in, out. 그러니까 최대한 이 속도, 속도를 가져갈 수 있게 라인 그리는 게 거의 최적화된 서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를 거의 브레이크를 많이 사용한다기보다는 엑셀 조정을 통해서 속도를 조절하겠다라는 마인드 가져주시면은 어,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실력, 좋은 기록 가져가 줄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브레이킹 포인트, 어, 여기 지나갔으니까 순간이동 해보죠. 뿅! 자, 보시면은 왼쪽에 오십, 사실 오른쪽에도 오십 표지판이 있는데 제가 뒤로 후진하다가 부셔먹었어요. 오케이, 여기 오십에서 여유롭게 브레이킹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빠졌다가 안쪽으로 쑥쑥쑥 들고 들어간다라는 느낌으로 연석 밟다가 오케이, 여기서 다시 직진으로 힘내서 가속 최대한 얻어주시다가 속력 쭉쭉쭉. 그러니까 서킷을 여기는 브레이킹 포인트다 뭐다 이렇게 여기서 가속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보다는 진짜 서킷을 널찍하게 널찍하고 굵고 널찍하게 쓰겠다라는 마인드만 있으시면은 이 여러분들의 이 에프원 플레이 그냥 이 조향이 따라갑니다. 엑셀이든 브레이킹이든 자연스럽게 그걸 따라갈 거예요, 서킷을. 그래서 여긴 포인트를 뭐 잡아야 돼, 나 놓쳤어, 그런 게 아니고 어? 갈 수 있겠는데 못 가겠는데 그 느낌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브레이킹 포인트 어, 딱히 굳이 잡자면은 방금 지나온 오십입니다. 오십에서 슬슬 잡다가 너무 속도 내려주지 마세요. 한 육 단쯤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연석 밟아주시다가 최대한 연, 넓게 넓게 쓰라고 했죠. 속도 너무 줄이지 마시고, 여긴 브레이킹을 쓸 필요가 없어요. 달리시다 보면은 그냥 엑셀만 떼도 충분히 코너 돌 수 있는 정도의 속력이 나옵니다. 그러면 왼쪽 석, 왼쪽 연석 넓게 넓게 쓱쓱 가져가 주시다가 여기는 브레이킹 포인트 사실 조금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중요해요. 요 코너가 좀 유일하게 중요한데, 어, 브레이킹 포인트 누가 봐도 좀 널찍하게 여유롭게 쓰는 서킷이라고 했죠. 오십입니다. 어, 왼쪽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에 <laughs> 보이시는, 어, 오십에서 슬금슬금 브레이킹 잡아주시다가 조금 세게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는 어, 코너가 깊기 때문이죠. 어, 오른쪽 연석 살짝 냄새 맡는 정도로 밟아주시다가 최대한 핸들 조향 열심히, 어, 정말 여기 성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요 코너는. 그래서 쑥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쪽 오른쪽 연석 굉장히 넓고 큽니다. 이거 충분히 다 이용해 주시겠다. 나 카타르 서킷, 요 서킷 자체를 완전히 내, 내 앞마당처럼 널찍하게 사용하겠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브레이킹 포인트는 어딜까요? 사실 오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오십으로 하기에는 살짝 조금 뭔가 많이 남는 느낌도 듭니다. 하지만 오십이 정말 여유로워요. 오십에서 잡아주신 걸, 어, 연습 때는 오십에서 잡아주시고 추후에 괜찮다 싶으면은 어, 좀 더, 좀 더 앞으로 밀어 좀 더 푸시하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넓게 돌아가다가 안쪽으로 쑥 들어와도 되는데요. 저는 미리 좀 줄여서 안쪽을 유-, 이렇게 오른쪽 연석을 이용하다가 보시면은 여기 연석 길 보시면은 S자인데 S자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오른쪽 연석 있고 왼쪽에 앞쪽에 보시면 왼쪽에도 연석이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거는 직진으로 가겠다, 직진으로 가겠다라는 느낌으로. 그래서 아, 코너지만 직진으로 느-, 느낌, 느껴진 느낌으로 가져가겠다. 가다가 여기 브레이킹 밟을 필요도 없이 엑셀 조정만 해주시면은 충분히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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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석 충분히 넓게 넓게 사용을 해주시고요. 여기도 사실 근데 여기가 조금 놓치기 쉬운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고속 코너 위주로 달려오다 보니까 놓치기가 쉬운 부분입니다. 여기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하얀색 줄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부터 슬슬 브레이킹 굉장히 좀 급하게 가져가 주세요. 여기서부터는 뭐 이 단, 삼 단까지 내리셔도 충, 어, 뭐라 그러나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오른쪽으로 살짝 나갔다가 왼쪽 급하게 살짝 살짝 왼쪽 연석 깊게 밟는다는 생각보다는 냄새 맡는 식으로, 하지만 오른쪽 보시면 연석 끝도 없이 굉장히 완만한 고속 코너 펼쳐지고 있죠. 이 연석 충분히 난 다 살려서 속도를 굉장히 많이 얻어가겠다. 왜냐면은 지금부터는 브레이킹을 밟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브레이킹 포인트 따로 잡아주지도 마세요. 여기는 브레이킹 포인트 잡는 부분이 아닙니다. 어딜까요? 브레이킹 포인트가 아니고 엑셀을 살짝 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연석, 왼쪽 연석, 오른쪽 연석 이용해 주시다가 여기도 브레이킹 포인트가 아니고 엑셀 떼는 포인트, 엑셀 살짝 조정만 해주시고 쑥쑥쑥 연석 넓게 넓게 가져가겠다. 어, 어, 기어 단수도 높게 높게 가져가겠다. 어, 브레이킹 따로 신경 쓰지 않아. 엑셀 조정만으로 속도 조절을 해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가져가 주시면, 여기는 브레이킹 살짝 밟아서 육 단 정도 되셨을 겁니다. 브레이킹 살짝 밟아주셔야 돼요. 여기는 살, 아주 살짝 좀 더 깊은 코너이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면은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어, 여기가 이제 조금 방심하기 쉬운, 사람이 제일 방심하기 쉬운 마지막 랩, 어, 방심하기 쉽고 긴장돼서 실수하기도 쉬운 마지막 랩입니다. 여기 브레이킹 포인트는 정확하게 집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입니다. 오십. 어, 더 나가도 되는데 그러면은 어, 굉장히 앞쪽 브레이크 열이 높아지기 때문에 약간의 불리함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락 걸리면 여기서 어, 뭐지 잃는 시간이 굉장히 타임 로스가 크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여유롭게 가져가겠다. 유일하게 브레이킹을 조금 여유롭게 가져가겠다라는 마음 가져주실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연석 연석 하다가 하지만 탈출도 놓칠 수 없겠죠. 왼, 왼쪽 연석 굉장히 여유롭고 널찍널찍합니다. 충분히 가져가서 속도 올려주시면서 디알에스 놓치지 않아 주시면은 여러분들은 어 이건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카타르 서킷, 여기 Qatar Grand Prix를 그렇게까지 많이 연습하진 않았어요. 제가 사실 좀 그동안 공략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서킷은 진짜 부분 변경 있는 거 빼고는 웬만해선 제가 한 사 년, 오 년은 달려봤던 서킷들이기 때문에 정말 자신감 있게 어 그리고 타임, 이 타임 어택도 나름 그래도 꽤나 괜찮게 보여드렸는데 카타르 서킷은 사실 저도 F1 23 와서 처음 해봅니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타임 기록이 좋지 못할 수 있어요. 이 점 꼭 양해 부탁드리면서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 좀 잘 나온 거 기록 보여드릴 테니까 오케이. 이, 지금까지 이렇게 공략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이 연속된 동작으로 보도록 하시죠. 아, 지금 긴장돼서 말이 자꾸 떨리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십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살짝 무리하듯이 잡아주시고 탈출 속도 높여주시고 디알에스 놓치지 말아주시고요. 자, 가시다 보면 브레이킹 포인트 어딜까요? 이백도 아니고 백오십도 아니고 백입니다. 백이면 여유롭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 핸들 조향 살짝 여유롭게 미리 해주시고요. 오십!
널찍널찍하게 쓰세요. 굉장히 여유로운 서킷입니다. 여기는 딱히 브레이킹 해줄 필요가 없어요. 어, 오케이, 엑셀링 조정만으로도. 하지만 여기는 브레이킹, 어, 좀 유일하게 좀 주의해서 해주실 구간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가 살, 사실 저도 완벽히 조금, 조금 애매하게 공략을 해, 하는 부분이긴 한데 좋아요. 여기도 브레이킹 살짝 집중해 주시는데 탈출 속도 미리 조금 더 빨리 가져가도 돼요. 뭐 됩니다. 어, 돼요랑 됩니다가 섞이니까 브레이킹 안 밟을 겁니다. 보세요. 브레이킹에서 발을 뗐어요. 아예. 여기는 살짝, 자, 오십이라고 했죠. 여기는 살짝 조금, 어, 야, 이거 과하게 잡는데 느낌 날 정도로. 자, 그러면은 기록이 굉장히 처참하게 <laughs> 나오긴 하겠는데 일 분 이십오 초 때는 정말 무난하게 정말 여유롭게, 그러니까 일 분 이십오 초 대가 딱 에이아이 난이도 보니까 칠십오에서 팔십 정도를 좀 잡기, 그 정도 딱 잡기 좋을 정도. 그러니까 좋다는 거는 막 일 초, 이 초 차이가 난다는 건 아니고 한 영 점 일, 일, 이 초 그 정도 차이 나게 잡을, 그러니까 기분 짜릿하게 어, 뭔가 잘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잡을 만한 실력 정도는 나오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 저도 사실, 어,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집중이 조금 덜 돼서 이 기록이 좀 안 좋게 나오긴 하는데 베스트가 일 분 이십오 초 이일입니다. 어, 좀 연습하다 보면 일 분 이십사 초 때도 금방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저도 카타르 서킷 어, 막 삼백 랩, 오백 랩 돌아본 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 주시면은, 어, 좋은 기록 정말 멋지게 플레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렇게 곁들여 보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까지 흰삼이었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